왜 숟갈을 드시고 계신 거예요?
혼자서 먹어서.
저는 뺏어 먹는 셰프는 처음 봤습니다. 내가 볼 때는 아까 잠깐 주무셨잖아요. 일어나니까 배고픈 거예요. 아니, 본인이 드시는 게 아니고요.
아니, 잠 깨시지 않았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코 밑에 그 수염이 굉장히 약이 많이 올라. 이 수염이 약이 좀 많이 올라. 예, 아스크먼 에드워드 이거 봅니다. 어떻게 침착맨 요 수염 어떻게 멋있습니까?
네, 좋아. Very soft.
Very soft.
네.
부드러워.
좀 터치해도 될까요?
소프트하지.
굉장히 억센데요?
오케이.
강아지 풀, 강아지 풀.
왜? 아니, 에드워드 셰프님 강아지 풀. 강아지 풀 느낌 알죠? 네, 그 뻣뻣하고 막 그런 거. 네.
어떻게 이렇게 자리를 이렇게 잘 잡으셨지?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베네핏 한번 물어봅니다. 지금 두 가지거든요. 1분 먼저 시작하는 거하고 상대 1분 스탑 베네핏이 있는데 둘 중에 어떤 걸 사용하시겠습니까?
이게 사용하신 걸 보니까 사용하신 그 1분 동안 그 스포트라이트가 집중이 되는데 집중되는 게 부담스러워서 안 쓰겠습니다.
네. 이건 또 색다른 얘기입니다. 예능판에서 잘 만나보기 어려운 캐릭터.
근데 형 진짜로 우리 질문하지 말아봅시다.
아, 근데 이게 너무 또 말을 안 걸어주면 서운할 것 같아요.
그렇다니까. 그럼 여기까지 왔는데.
저희가 그러면 적당히 조절해서 질문을 하도록
아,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정호영 셰프 어떤 요리 준비하셨습니까?
제가 오늘 만들 요리는 완자 딱깔센입니다.
완자 딱깔센.
딱깔센.
예, 완전 딱 깔끔하고 센스 있는 두부 완자 요리입니다. 두부 단백질이 이제 지방간에 좋거든요. 두부를 그냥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두부로 완자를 만든 다음에 그 안에 새우하고 잘 안 드시는 채소를 같이 넣어서 약간 야구공처럼 만들 거예요.
맛있겠다.
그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걸쭉한 소스를 끼얹어서 그냥 드시는 거 귀찮아하시니까 스푼으로 딱 한 스푼 크게 떠서 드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좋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아.
예, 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은 그 콜리플라워 스테이크입니다.
콜리플라워 스테이크.
맛있겠다.
근데 이제 예, 마라 소스를 곁들인.
마라?
마라 소스를 곁들인.
마라 소스 나옵니다.
예, 제가 그 침착맨 분께서 그 냉장고 재료에 대해서 설명을 하실 때 침착맨의 빙의를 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빙의까지 했어요?
네.
나는 지금 지방간이고
빙의까지
지방간은 있고.
간이 아야하고 채소는 또 많이 안 드셔보셨고 제가 할 수 있는 음식으로 치료는 해드릴 수 없고 치유를 해드리고 싶다. 그런 의미에서 채소를 온전하게 채소만 드셔보실 수 있는 경험을 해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이게 지방간에 좋아야 되는데 마라 들어가도 됩니까?
그래서 아주 마라를 픽, 예, 아주 살짝만.
살짝만.
예, 근데 마라를 워낙에 좋아하신다 그래서 그걸 또 뺄 수 없을 것 같아요.
예. 일단 맛있게는 먹어야 되니까.
네, 네.
예.
딱 들었을 때 세 보인다.
세 보이죠?
세요. 이게 성공하면은 되게 셀 것 같아요.
예. 최강록 셰프의 요리가. 네.
잠깐 그 컬리플라워 저도 좀 써야 되거든요.
갑자기요?
아, 잠깐만요. 아. 아니, 요리 설명을 듣고 지금 막 달라 그러시면
아니, 원래 머릿속에 있었는데 잠깐.
네.
예.
아.
약간 조금 변경이 약간 생긴 것 같아요. 듣고 보니까 써야 될 것 같다.
그러네요.
약간 좀.
받아야죠.
그러니까 허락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네.
저희 요리 빨리 하면 안 될까요?
왜요?
우리 균이 자요.
우리 균이 자면 안 됩니다. 시차 때문에 지금 와, 지금 현재 워싱턴 시간이 새벽 4시.
균이 피곤하니까 빨리.
그죠, 그죠. 좋습니다.
야, 근데 완자가 양궁만 하다 진짜.
어우, 저게 파까지 튀기시고.
그러게요.
스푼으로 그 완자가 부드럽게 잘 잘릴 거예요. 그래서 소스를 충분히 적시셔서 한 입에 딱 드시면 돼요.
예. 자, 한번 먹어봅니다. 완자 닭갈센. 자, 지방간이 침착해져야 되는데. 오.
바로.
아, 그러게요.
소스가 치트키인데요?
아, 소스가 치트키다. 당근도 잘 드시네.
당근 안 좋아한다고 그랬는데요.
네.
당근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소스는 되게 달달한데 고소하면서 꿀떡꿀떡 넘어가요.
네.
제가 꿀떡꿀떡 넘어가는 거 좋아하는 거예요.
네,
아, 확실히 지방간 있는 사람이 잘하네요.
네.
셰프님 지방간 있다고 하시는데 지방간 있는 분이 아세요.
네네.
어떤 게 좋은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몸이 원하니까 먹는 거 아닙니까?
약간 치유되는 느낌입니까?
근데 약간 좀 아까 튀겼는데 빼긴 뺐는데 기름기가 좀 있는 느낌이 있어요, 없어요?
안 느껴져요.
아, 그래요?
네, 튀김 느낌이 아니에요.
느끼하지 않아요? 오.
다음 것도 먹어.
당근 같은 거 골라내지도 않고.
네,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게 드시네. 그 왜 숟갈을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혼자서 먹어서.
자, 에드워드, 예.
야, 예.
야, 저는 뺏어 먹는 셰프는 처음 봤습니다. 내가 볼 때는 아까 잠깐 주무셨잖아요. 일어나니까 배고픈 거예요.
예.
맛이 어떠세요?
맛이 맛있어요.
아,
맛있어요?
괜찮아요?
조금 달아요.
아, 근데 제가 또 단 거 좋아해서.
아, 조금 달구나.
셰프 기준엔 조금 달다.
입맛을 아주 저격했어요.
예.
애기 입맛이잖아요. 어린이 입맛.
예. 최강록 셰프의 요리입니다. 콜리플라워 스테이크.
스테이크.
맛을 보시죠.
아, 요것도 만만치 않겠는데.
네. 최강록 셰프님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예, 그게 본인이 좋아하시는 고기다 생각하시고 칼과 나이프로.
아, 고기다 생각. 칼과 나이프로.
칼과 나이프로.
아, 그러면 입으로 고기다 고기다 하면서 먹으면 더 도움이 될까요?
그거보다는 예. 채소, 예, 진짜 예, 채소니까.
아, 채소니까 그냥 마음속으로만.
예, 그러니까 고기를 예, 아니 취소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쳐다봤어 지금.
맞아요.
야, 지금 뭐 예, 파인 다이닝에 와서 스테이크를 먹는 기분입니다. 지금 느낌은.
고기다 고기다.
소스를 듬뿍 묻혀서.
고기. 아, 이게 고기다 생각하고 지방간이 침착해지는 요리. 자, 이건 고기야.
고기인가? 고기다 고기다.
예, 자, 잘 익었나요?
이거 고기다.
완전 식물이에요. 완전 식물이에요.
고기 느낌 없어? 씹는 맛이 별로 없나 봐.
식물 맛이에요.
식물 맛이.
근데 맛있는 식물이에요.
맛있는 식물. 맛이 없다는 건 아니고.
고기는 아니에요.
고기는 아니에요.
고기는 아니다.
네, 확실히 없는 얘기 안 하는 사람입니다.
그 콜리플라워 식감은 좀 어때요?
개인적으로는 좀 더 부드러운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좀 약간 딱딱한 것도 좋네요.
네.
정호영 셰프님 거는 조금 제 취향에 완전 딱 맞는 요리였다면 최강록 셰프님 요리는 제 취향은 아닌데 새로운 맛과 새로운 식감이 내가 이것도 좋아하는구나.
네.
이걸 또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요리.
네네.
그리고 마라랑 카레가 맛이 나는데 나대진 않아요.
선을 지키는구나.
그냥 딱 먼발치에서 약간 최강록 셰프님 느낌으로.
아, 지켜만 봐요.
그냥 딱 할 것만 하고 딱 약간 한 두 걸음 정도 뒤에서.
아, 그 친구들도 주목받는 걸 싫어하는군요.
근데 계속 시선이 가는. 최강록 셰프님도 계속 시선이 가잖아요.
네. 자꾸 보게 돼. 네.
아니, 에드워드리 셰프님 드시고 싶으면 한 입 드셔도 돼요.
네. 나이프를 잡았습니다.
소스.
소스.
소스. 오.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잠은 확실히 깨신 것 같아요. 아유, 고름이 너무 어려운데?
자, 우리 최강록 셰프님 15분 안에 요리가 나왔어요. 15분 요리를 끝낸 소감은 어떻습니까?
예, 건강이 좀 안 좋아진 느낌입니다.
남의 건강은 지금 지켜주려고 노력했는데 내 건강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여기.
아, 이쪽에 지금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어요.
남의 간 챙기는데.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예.
지금 아.
자, 그럼 우리도 한번 좀 맛을 볼까요?
네.
아, 완자 딱갈센 맛을 보시겠습니다.
어우, 중식 소스 같이 만들었네.
중식 산라탕 스타일.
진짜 중식 같다.
어우, 건강하네.
영양식으로도 될 것 같고 아이들도 이렇게 해주면은 진짜 잘 먹을 것 같아요.
아이들도 좋아할.
네.
예.
이게 소스는 중식의 그 게살 스프하고 산라탕 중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약간 새콤한 그 맛도 나고 게살 스프 만들 때 그 걸쭉함하고 계란 푼 게 거의 흡사해.
아, 일식에서도 이렇게 게살 스프를 알려줍니까?
학교에서 배웠죠. 2학년 2학기 때.
2학년, 2학년, 네.
2학년, 2학기.
정확하게 2학년 2학년.
우리 최강록 셰프도 배웠을 텐데. 예.
이걸 언제 만들었대요, 이걸?
같은 시간 안에 만든 겁니다. 최강록 셰프의 콜리플라워 스테이크.
와, 이건 또 와.
콜리플라워하고 소스하고 잘 어울린다. 되게 고급스러운 맛인데.
야, 이거 어울린다. 와.
콜리플라워 좀 부드럽게 익혀 먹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좀 아삭아삭 씹혀 먹는 것도 있는데 저는 식감이 되게 좋았고요. 카레랑 마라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그래서 뭔가 이거 제가 응용할 수 있는 그런 요리 영감도 받았어요.
아, 그래요?
네네네.
자, 어느 쪽이 더 맛있었는지 본인이 생각하는 요리가 정답입니다.
고민하신다, 고민하신다.
만만치 않다, 만만치 않아요.
간을 빼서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네네.
얼마나 침착해.
아.
간을 빼서.
자, 나카무라 교수의 제자 우리 정호영 셰프, 그리고 혼다 교수의 제자 최강록. 야.
아, 교수님들의 그 명예가 걸려있네요.
1번 정호영, 2번 최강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침착맨의 지방간은 어느 쪽이 침착해집니까? 승자는 정호영입니다. 정호영가 이겼습니다. 최강록을 꺾고 정호영 셰프가 승자가 됐습니다.
다 너무 맛있는데 조금 더 그냥 그러니까 지방간 확실히 갖고 계신 분이 아는 그 맛.
지방간은 지방간이 아니다.
역시 지방간이 아는 맛.
동병상련.
동병상련.
예.
지방간이 있는 게 이렇게 도움이 될 줄 몰랐어요.
지방간이 있음에 감사한. 감사. 예.
이렇게 도움돼.
야, 우리 저 최강록 셰프 최선을 다했는데 뭐, 조림 쪽이 안 나와서 조금 오늘 아쉬운 결과가 나온 걸까요?
아, 예. 조림으로 하겠습니다.
조림으로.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확실히 우리 최강록 셰프는 조림 인간이었습니다.
조림을 해야 돼요.
그렇습니다. 침착맨 별 달아주시겠습니다. 예.
예, 원조 셰프의 자존심을 지켰습니다. 정호영 1승입니다. 첫 승 기록하는 정호영.
맛있겠다, 저것도.
예.
아, 무슨 챔스 보는 것 같아.
야.
과정 자체가 재밌어.
와, 너무.
와, 냄새 봐, 미쳤어. 와, 이거 사천 요리 냄새 나.
일단은 바스 트라우마가 있는 박은영 셰프거든요.
네네.
바스는 바스로 극복한다. 아, Happy Birthday가 지금 네, 완성이 됐습니다.
예.
긴급 제안 하나 합니다.
어떤 거요?
안대를 쓰고 하는 미션이었거든요.
예.
흑백요리사에서.
예.
혹시 안대를 쓰고 두 요리의 맛을 한번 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예, 가능합니다.
가능하십니까?
예.
그래도 괜찮을까요?
아, 안 돼. 되게 익숙한 장면이 떠오르네요.
그렇습니다.
아, 멋있다. 가려도.
자, 그러면은 요거 좀 날라줘야 예, 와, 우리 에드워드리 셰프가.
잘생겼어. 아니, 본인이 드시는 게 아니고요.
우리 셰프가.
아니, 본인이 드시는 게 아니고요.
아니, 잠 깨시지 않았어요?
야, 눈만 감으니까 지금. 예. 우리 저 박은영 셰프가 잘라서 한번 좀 입에 넣어주시겠습니까?
아, 그럴까요?
직접?
네네.
오랜만에 한번 먹여드리겠습니다.
이 아이스크림이.
예.
아, 왜 바삭해?
우와. 안에 아이스크림 그대로 있나?
아, 저는 안 보여요.
야, 어떻게 안 녹을 줄 알았는데.
와, 저거 맛있겠다.
디저트네.
숟가락으로 같이 떠서 드셔야 되나?
미쳤다, 이거.
자, 갑니다.
저기요. 저기 균형님.
예. 네네.
되게 참여하는 거 좋아하시네요.
예, 우리 균형 셰프가.
지금 켄터키 몇 시입니까?
워싱턴.
워싱턴 몇 시예요?
워싱턴 이제 아침 8시 Good morning.
아, good morning이군요. Good morning.
아침밥 드셔야 돼요.
네, good morning 바스.
자, 갑니다. 아, 더블. 들어갔습니다. 예. 자, 맛을 한번 보시죠.
야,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아, 자, 침착맨. 안대를 쓰면 좀 맛이 떨어진다라고도 얘기했었던 침착맨인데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
네.
그렇게 표현했거든요.
와.
어떤 맛입니까?
아, 그 초등학교 앞에서
예.
네네.
엿 주는 거 있었거든요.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거.
잉어.
뽑기, 뽑기.
잉어, 잉어, 잉어.
잉어, 뽑기.
그 맛이 나요.
아, 뽑기 맛이 나요?
네.
좋은 뜻이야?
좋은 뜻인 거예요?
근데 잘 모르겠어. 하나 더 먹어볼 수 있나요?
한 번 더.
아, 제가 드릴게요.
네.
가운데로.
그래, 그래.
그렇지, 가운데로.
네. 자, 입을 잔뜩 벌리고 있는 침착맨. 아, 지금 도파민이 생성되는 것 같아요. 예, 입을 쫙 벌리고 있습니다. 예.
금리가 몇 개야?
어금니에 금 씌웠어?
야, 금부자네.
예.
자, 들어갑니다.
자, 들어갑니다.
자,
예, 철철 넘칩니다, 지금.
휴지 티슈 있어요.
야, 저거는
약간 애기 입맛이라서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너무 맛있는데 이거?
네.
너무 맛있어요.
응.
뭐 이렇게 겉바속촉인가?
아이스크림 좋아하고.
아, 말씀드리는 순간 에드워드 또 훔쳐먹기 시도. 또 훔쳐먹기 스틸 들어갑니다.
균형님 어떠세요?
최고.
최고. 아, 왜냐면 제가 아이스크림 좋아하고 식빵 좋아하고 그 엿 좋아하는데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네.
3종 세트예요.
저 설탕 얼음 저것도 잘라서 한번 드셔보실까요?
저건 눈 뜨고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 그건 눈 떠라. 네, 눈 떠라. 그거는 눈으로 보면서.
야, 저거 저렇게 만들어지네. 무슨 얼음 결정체처럼.
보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확실히. 그러니까 저는 그냥 지방간 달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하시는구나.
네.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그거 이제 영탁 씨한테 조금 넘겨줘요.
아, 저도요? 저도 먹어볼 수 있나요?
넘겨줘.
아, 정말요?
네. 자, 이번에 또 안대 다시 낍니다.
아, 근데 이거 뜨거워서 살짝 뒤일 수도 있어서.
아, 그래요?
기면 감점이에요.
써주세요.
넣었죠.
아.
네네.
이게 감자랑 같이.
감자랑 같이. 아, 밑에 또 감자가 있었죠.
아, 근데 나 이거 전에 먹어봤던 것 같기도 하고. 전에 해주셨었나요?
꿈에서 먹었을 거예요.
아, 그래요? 괜찮아요. 먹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먹던 맛이면 곤란한데.
옷카페에서 하시잖아요.
거기서 안 했어요. 거기 말아.
자, 그러면 여기 맛, 이거 맛 어떻습니까?
영탁 씨.
영탁 씨 먼저.
아, 정말 신기한 게 그 고로케 안에 그 야채가 있는 게 아니라 그 고로케 안에 그 아이스크림이 있으니까.
드시죠.
드시죠. 드시죠.
설명하시고 있어가지고.
네, 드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사진을 찍고 있는 에드워드. 예. 아, 신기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먹는 게. 예. 자, 김풍의 풍충전.
웃기는
도파민 풍충전.
야, 이게 씹는 게 지금 어서 약간 지금 애매한 네, 애매한 게 씹고 있거든요, 지금.
갸우뚱, 갸우뚱.
아니, 중간에 이 껌이 있어요. 뭐지?
예, 기리모찌.
아, 기리모찌요?
예, 예. 떡볶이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
아, 껌 재밌네요.
<laughs> 재밌죠?
아, 모찌가 있어요?
예, 예.
근데 안 매워요.
매울 것 같은데.
그냥 얼얼한 정도?
네.
네, 맵진 않고.
아까 넣었을 때 엄청 매운 것 같은데.
색깔은 아까도 제가 맛봤는데 빨개서 되게 강할 것 같은데 간은 맞더라고요.
네. 자, 그럼 우리도 한번 좀 한번 먹어볼까요?
네네. 야, 이제 마라향이 확 나네 또.
모찌가 메인이에요.
야,
아, 새우가 씹히네.
새우를 막판에 대충 썰어가지고 식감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탱글탱글하죠?
야, 간 잘 잡았다.
모찌가 좋다.
오랜만에 김풍 작가의 요리를 경험했는데 사실 처음 앞에 딱 두고 자존심이 살짝 상했어요. 이 향기 때문에 군침이 돌아서 내가 그의 요리에 반응이 오는 건가?
내 자신이 미워. 아.
반응이 오는 게 너무 속상해. 예, 에드워드 셰프님 어떻게 드셨습니까? 이거 계속 드셨고, 오 예.
맛있어요. 근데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맛있는데 배 아파.
너무, 너무 매워.
너무 매워. 에드워드 셰프님한테 너무 매워.
맵다.
심사는 에드워드 셰프가 있으면은 탈락입니다. 저는. 자, 그럼 박은영 셰프의 요리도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먹은 게 뭐죠?
아까 먹은 게 기억이 안 나네.
그 아이스크림이 녹으면서 밖으로 삐져 나오지 못하게 설탕에 코팅을 해줬잖아요.
네.
속은 촉촉하면서 아이스크림의 부드러움, 겉에 그 바삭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거죠.
야, 시원하고 바삭함을 느끼네.
오, my favorite.
아, my favorite. 아, 야.
그리고 오늘 우리 한번 흑백팀 이겨야 돼요.
아, 한번 이기게 해달라. 흑백, 예,
제발.
침착맨. 제가 흑백팀도 한번 이겨야 돼요.
아, 제가 맛있는 거 고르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예.
제가 맛있는 거.
어차피 뭐 흔들리진 않을 거잖아요.
근데 저는 둘 다 맛있어서 세트로 냈으면 더 맛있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같이 나오면 네.
이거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대박이죠.
아, 그 안에 들어있는 모찌가 약간 찐득찐득한 그 맛이 소스랑 잘 배어가지고 약간 이제 수제비인데 좀 입안에서 막 감싸는 수제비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막 이렇게.
네, 이렇게.
막 이렇게.
제 앞에서 그걸 해야겠습니까?
이번 거는 사실은 진다고 해도 제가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너무 제 입에 그냥 짝 달라붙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본인만의 기준으로 도파민이 더 많이 올라왔던 요리 하나만 고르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현재 원조 셰프들이 지난주 이번 주 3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마지막 대결 승자를 확인합니다. 자, 우리 침착맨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1번이 김풍, 2번 박은영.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골랐습니다.
골랐습니다. 골랐습니다. 많은 게 걸려 있습니다. 이연복 여경래의 명예도 걸려 있고 그렇죠. 원조 셰프와 도전자 셰프의 명예도 걸려 있고 김풍과 박은영의 명예도 같이 걸려 있습니다. 아! 박은영입니다. 박은영 셰프가 이겼습니다. 박은영 셰프가 이겼습니다. 아, 에드워드리가 기립박수를 칩니다. 기립박수, 기립박수. 아, 박은영 셰프가 우리 도전자 셰프들의 체면을 세웠습니다. 아, 마지막에 승자가 되는군요. 예.
두 요리 너무 다 맛있었지만 주제에 맞는 거를 좀 잘 생각해봐라.
예.
이렇게 하셔서 제가 왜 금니가 많았는지.
아, 예.
원래 초심부터 느꼈던 그 도파민이 무엇일까 했더니 그 박은영 셰프님 요리가 좀 더 근접하지 않았나.
아, 김풍 작가 좀 아쉽게 됐습니다.
아, 전혀 아쉽지 않습니다. 이제 투지가 불타오르기 시작합니다. 네, 아, 이제 피가 슬슬 끓어오르네요.
네. 그러게요. 밟히면 밟힐수록 일어나는 김풍 아니겠습니까?
예, 예. 아, 짜릿합니다.
Usually when you have competition, there's a lot of fighting.
예.
근데 이렇게 친하게 재밌고 this is very beautiful. Very nice. Yeah, I really like it.
예. 자, 이렇게 해서 도전자 셰프에서 첫 승이 나왔습니다. 자, 박은영 셰프님 별 달아드리겠습니다. 도전자 셰프들 가운데 첫 승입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박은영 셰프가 해내.